오현입니다.
오해라 바보라 그냥 한 방에. 오해라 바보라.
어이, 바브라 바브라 칠, 팔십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니까.
야, 옷 다쳐, 옷. 야, 야, 이거 뭐야?
왜매 저런.
너무 좋아한다, 허 대표. 와. 저 인간 너무 좋아해요.
으미.
어머나.
우리 팀이 아니잖아.
괜찮아, 긴장하지 마.
어, 어, 기아 타이거. 사랑한다 기. 음이 잘 안 보인다. 시, 아우.
그렇지. 좋아. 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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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이드 살아. 세이프.
세이프. 와, 세이프래. 와.
야, 씨야, 이거.
남타자 세이프 안 다쳤네.
몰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신날, 신날 잡아, 신날 잡아.
사랑한다 기아 타이거.
아웃 당하면, 아웃 당하면.
기, 어, 타이거즈. 빙빙빙 빙빙.
오. 뭐냐 이거.
안타야 안타.
안다 안다 안다. 와. 저거